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화창한 날씨에 5월 장이 시작됐습니다. 지수는 크게 하락을 했지만 우리들의 매매는 상승을 하고 있죠. 그렇죠? 예, 굉장히 쉬운 장이었습니다. 예, 쉬운 장이었지만은 이제 오후장에 계속 지속해서 지수가 흘렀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할 종목이 적었으나 우리가 장중 매매가 한 종목 빼고 실패했나? 다 성공했나? 그렇죠? 예, 그렇게 봤고요. 자, 아무튼 오늘 같이 매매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전부 다 싹 다 보겠습니다. 이제 5월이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새 식구분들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봐야 돼요. 그렇죠? 자, 이제 장전에 올려드렸던 이제 이구산업. 이구산업은 우리가 왜 매매를 했느냐, 포인트를 보신다면은 여기 매물을 지금 여기서 받은 게 보이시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양봉으로 돌파슛을 간다면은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다 팔아도 된다고 했죠. 그렇죠? 예, 그런 거고요. PCC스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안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나노스, 나노스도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안 한 거고요. 우리가 이제 스윙 보신 분들은 털러 간 거죠. 그리고 이제 TNL 아침부터 자꾸 상승하는 이평선에서 갭 메우기 매매를 봤는데, 아, 얘가 여기까지 갔어요. 양봉머리까지 갔어요. 그렇죠? 예, 이런 건 덜 먹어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일진공 들고 계신 분들도 있고, 오늘 단타 치신 분들, 오늘 목적지까지 다 가주었기 때문에 잘 턴 겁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매물이 많죠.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아뒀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것을 목적지로 둔 겁니다. 예, 그래서 최종 목표가를 저기로 설정해 뒀고요. 그리고 이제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돌파 슈팅을 노렸으나 그냥 돌파하고 슈팅만 가고 죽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본절로서나 약익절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중공업 관련주 중에서 STX중공업 이 종목이 대장인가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테마주 매매로 대장주 매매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당히 쉬웠고요. 자, 그리고 이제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그렇죠? 예, 여기까지 잘 팔고 나왔고요. 초보자분들 하시는 거죠. 그리고 효성 같은 경우에는, 효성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매매를 봤는데, 오늘 지금 얘들이 지금 양봉으로 지금 죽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내일도 잘 봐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부터 또 서희건설을 봤죠. 그렇죠? 서희건설도 돌파 슈팅을 해도 되는데 얘가 계속 못 가고 있어요. 물론 지금 여기 매물대 밑에서 시작을 해서 이 꼬라지가 난 게 맞습니다. 예, 생각보다 상승이 적어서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제 대상홀딩스 우, 이건 우리가 이틀 연속 크게 수익을 주고 있는 종목이죠. 예, 신고가 돌파 슈팅을 노렸던 자리였고요.
그리고 인터지스도 여러분들 이것도 돌파 슈팅을 노렸는데 얘가 대장이 아니어서요 못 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인하전공 결국 다 갔네요. 그렇죠? 인하전공 뭐예요? 추세 돌파 매매로 매매를 했고요. 이거 추세 돌파 매매 어떻게 받느냐? 이 봉이랑 이 봉이랑 바꾸면은 이렇게 일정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자, 요 포인트죠. 요 포인트랑 이렇게 이으면 추세 돌파 매매가 돼서 본 거고요. 그렇죠? 얘가 대장이었기 때문에 다 못 간 거고요. 그리고 대양전기공업은 이거 부대장이었는데 우리가 매매를 안 받고요. 그리고 이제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를 보려고 했으나 일단 양봉 지지를 했습니다. 내일 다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KCTC는 상한가를 치고 시세를 안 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깔끔하게 다 먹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본 거고요. 또 뭐가 있나? 대우조선해양. 그렇죠? 이건 오르다 말았고요. 어차피 우리가 스윙으로 들고 있고, 현대미포조선 단타 치신 분들은 다 두 종목 다 편하게 나왔을 거고요. 그리고 아침부터 봤던 게 뭐예요? HSD 엔진. 그렇죠? HSD 엔진. HSD 엔진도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횡보를 굉장히 오래 했고요. 중간중간 매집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이걸 먹고요. 그리고 여기 또 묶어 더블로가 매집이 있죠. 그리고 이제 오늘 단타를 다시 쳤습니다. 그렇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렇죠? 여기 지지하고 오른 자리였죠. 그래서 아주 손쉽게 잡았고요. 또 뭐가 있느냐? ATT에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인데 보시면 앞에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죠. 그래서 여기 오늘 돌파까지 간 겁니다. 그렇고요. 땡겨서 한번 볼게요. 그렇죠? 여기까지 매물 받았기 때문에 돌파슛을 간 겁니다. 한국카본은 좀 실패를 했죠, 여러분들. 한국카본은 조금 우리가 본전 로스를 어쩔 수 없이 당했고요. 음봉 로스니까. 그리고 이제 한익스프레스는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는데 슈팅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쪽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기 때문에, 그리고 제대로 된 상승을 한 적이 없죠. 여기 매물 받아둔 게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스윙을 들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니아도 지지 상승으로 우리가 매매했어요. 자, 바이오니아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앞에 자세히 보시면은 바이오니아는 여기 앞에 매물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위니아 딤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고점에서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결국에 목표가를 다 갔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 목표가는 얘가 할 수 있는 신고가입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아니고, TK케미칼, 예, 고점 돌파 슈팅, 예, 고점 돌파 슈팅 자리였죠. 예, 이것도 아침부터 매매를 잘했고요. 예, 가다 뒤지면 버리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오늘 매매를 이제 적게 했어요. 일부러 새 식구분들이 많아가지고 항상 이제 매월 첫째 주에는 좀 적응하는 기간을 가진다고 매매를 좀 적게 하죠. 그리고 이제 한국선재 같은 경우도 예, 우리 스윙주인데 예, 일단 위에 매물을 받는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목표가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 다음 목표가 여기 4,000원까지 갔던 거고요. 예, 그렇죠. 그렇게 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장중매매로 우리가 넘어가 볼까요? 네, 장중매매로 넘어간다면은 효성오앤비랑 경농이랑 조비는 우리 스윙주죠, 여러분들. 예, 오늘 목표가 나간 겁니다. 예. 경농이랑 조비가 생각보다 덜 갔죠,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 효성오앤비랑 같이 봐야 될 테마 중 하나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료주들도요. 그렇죠? 제가 사료주들은 맨날 좋다고 했죠, 여러분들. 현대사료, 그리고 우성사료, 한일사료. 예, 우리가 한일사료에서 우리가 분봉매매를 봤죠. 예, 여기에서 눌림목 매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봤고요. 또 뭘 봤느냐, 삼성생명도 우리 스윙주죠, 여러분들. 이 자세히 보시면 삼성생명도 여러분들 이 상승하면서 121선 안 깨죠. 그렇죠? 예, 이런 게 상승하기가 여러분들 좋습니다. 늘 강조드리지만요. 여기에 매집 있고요. 그렇죠? 상부에 있는 매물 받고 여기 돌파가는 자리죠, 이제. 예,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엄마손, 예, 엄마손은 마찬가지로 예, 삼성생명이랑 비슷한 자리죠. 예, 상승하면서 예, 121선 안 깨는 예, 그런 자리인 거고요. 아, 그리고 이제 STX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분봉 매매를 파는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STX중공업, 자, 우리가 어디서 잡았나요? 자, 여기서 잡고요. 자, 여기서 다 팔아도 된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위에 매물을 받았으니까 다시 지지하고 올랐으니까 예, 우리가 설정해둔 목표가에 여기서 팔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잡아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종목만 해도 하루에 아침에 예, 이 상승을 먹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예, 네 번을 다 발라 먹었습니다. 예, 굉장히 쉬웠고요. 금호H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설명을 해드렸죠. 자, 금호HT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보면 묶고 더블로가 매집이, 크라운 매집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매물 봐둔 게 있어서 이 종목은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들고 가볼 만합니다 라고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 종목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매물 여기서 받았죠. 네, 앞으로 또 다시 잘 봐야 됩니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그리고 SBS 어떻게 됐나? SBS는 내일 또 잘 봐야 돼요. 내일 장도장 자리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레드캡투어도 장도장 자리가 될 수 있어요. 내일 그렇죠. 예, 도지로 마감했네요. 예, 그리고 이제 공개방수 임주 EM텍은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들고 가고 있는데, 예, 우리가 21선을 깨면 버리기로 했죠. 자, 내일 상승하면 여기 돌파 슈팅을 가는지 봐야 돼요, 여러분들. 내일 갭을 살짝 뜨고 음봉이 나오면 안 되고요. 예, 이제 밑에서 들고 가신 분들은 여기 21선 안 깨는 한에서 들고 가시면 됩니다. 뭐 목표가라고 해봤자 아마 여기 돌파, 예, 고점 돌파를 목표가로 두고 있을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요. 아유, 그렇죠? 예, 앞으로 돌파를 하면 잘 파시기 바라겠습니다. 목표가는 이렇게 되고요. KTH를 좀 당분간 좀 잘 봐야 되는 게, 여러분들 지지는 잘 해두고, 그렇죠? 우리 아래 기준선 잡고 예, 스윙으로 들고 있는데, 이 지지는 잘 해두고 예, 절대로 21선 안 끼겠다는 지금 포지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상승한다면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KTH를 좀 내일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한일사료 예, 눌림목 매매했죠. 자, 눌림목 매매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예, 우리는 그냥 여기서 매수 걸어두고 대기 타면 됩니다. 예, 이거 먹었고요. 동일철강도 우리가 매매했는데 분봉 매매. 그렇죠? 그냥 단순 지지 상승으로 여기에서 잡아서 여기 있는 매물대에 판 겁니다. 그런 거요. 예. 짠짠짠. 네, 아무튼 예, 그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했네요. 오늘 매매를 생각보다 적게 했지만은 상당히 예, 승률이 좋았습니다. 예, 오늘도 상당히 승률이 좋았고, 슛하는 종목들은 당연히 예, 슛이 크니까 예, 수익률이 좋았겠죠. 예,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X. 자, STX 패밀리부터 보겠습니다. STX 중공업이 지금 대장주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이거는 그냥 내일 목표가만 상승 자리에 대한 설명을 엄청나게 했으니까 예, 내일 목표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목표가는 여기 매물대, 예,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양봉의 머리와 여기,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여기 갭이 중간에 있긴 하네요. 내일은 매물대에 부딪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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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내일 상승폭이 굉장히 커도 할 말이 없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거 매물이 적기 때문에. 짜짜짜. 우리 STX 지금 몇 날 며칠 울거먹는지 모르겠어요. 예, 굉장히 굉장히 아주 fresh하고, 예.
육즙이 철철 넘치는 그런 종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굉장히 아주 굉장히 아주 프레시해요. 근데 이제 STX 목표가 보시고요. 이 STX로 지금 다시 내일 본주가 대장이 되는 현상을 좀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글쎄요. 예, 내일 돼봐야 알겠죠? 예, 내일 보고 매매하면 되죠. 예, 우리 뭐가 걱정이 있어요? 어차피 장은 매일 열리는데. 내일도 일단 STX 관련주들을 좀 잘 봐야 됩니다. 내일 마무리 털기 슈팅을 하는지 좀 봐야 돼요. 그렇죠? 털기 슈팅을 하는지를 좀 봐야 되는 장이고요. 내일 본주가 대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목표가 보시고요. 네, STX 엔진. STX 엔진도 지금 단일가로 올랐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단일가로 올랐기 때문에 여기를 사실 이 종목은 사실 여기를 넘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단일가죠, 여러분들. 예, 단일가고 단일가 언제 풀릴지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이 시외 상승을 못한다면은 여전히 부대장주로서 자리매김하고 매매를 조금 소극적으로 봐야 되는 놈입니다. 시외 하락을 한다면 아마 여기쯤을 지지할 것으로 예, 한번 확인이 됩니다. 예, 시외 하락을 한다면 이거 내일 잘 보시기 바랄고요. 어허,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봅시다. 자, 한라 IMS. 자, 이거는 보지도 못했어요. 예, 이거는 아쉽게도 보지도 못했는데 여기 있는 매집으로 지금 올라가는 것으로 보여요. 자, 한라 IMS는 예, 내일 목표가가 여기, 그렇죠? 예, 이렇게 세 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잘 보자고요. 이거 강한 상한가입니다. 예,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 예, 아주 괜찮은 상한가예요. 예, 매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크라운 해태홀딩스, 예, 이거는 더 이상 목표가가 예, 여기 있네요. 예, 이것도 단일가죠. 예, 단일가는 우리가 매매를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오늘 아쉬워했던 부분이 뭡니까? 아, 크라운 제가 우를 매매를 못했어요. 예, 굉장히 서러웠고요. 예, SJM 홀딩스랑 SJM이 가는데 누가 대장인가요? 오케이, SJM이 대장이네요. 자, SJM을 내일 또 잘 봐야겠네요, 여러분들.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매물대 위에서 시작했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지지상승으로 간 건데 굉장히 상승이 수월했던 이유가 뭐예요? 제가 이것도 설명드렸죠. 여기까지 매물이 비어있기 때문에 얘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예, 그게 오늘이 됐네요. 아무튼 예, 뭐 매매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강한 상한가. 강한 상한가. 풀슈팅 하면 저 위까지 다 갈 겁니다, 아마. 예, SJM은 내일 꼭 봐야 되고요. SJM 홀딩스도 꼭 봐야겠죠. 예, 같이 상한가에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테마가 강력하다는 건데, 앞에 매물이 많아요, 여러분들. 사실 이게 좀 걸리죠, 여러분들. 예, 이 매물이 많은 게 사실 굉장히 마음에 걸립니다. 우리의 적은 누구라고요? 예, 매물대입니다. 예, 하버드대보다, 예, 서울대보다 더 높은 게 매물대예요. 예, 내일 올라가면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주가를 좀 더 끌어드릴까요? 예, 힘이 센 상한가기 때문에 뭐 때문에 올라간지 모르겠지만은, 예, 요 정도, 예, 목표가를 좀 보고, 예, 지지와 저항을 보고 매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대한제당은 전혀 매매를 못했어요. 이거 단일가로 올라갔죠. 그렇죠? 예, 그렇고요. 위니아딤채는 음봉이 나온 날 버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효성오앤비 드디어 갔죠. 예, 이게 사료주 대장주입니다. 이번에 윤석열로 엮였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는 우리가 신경 쓸 바가 아니고요. 예, 우리는 그냥 차트만 보면 되죠. 내일 이거는 시에 좀 늦게 들어갔을 거예요. 이 정도면 준수한데. 준수해요. 예. 시야 준수 아시나요? 여러분들 동방신기 아세요? 이거 한때 유행했던 그 어린애들이 좋아하던, 애들이라고 하면은 좀 그렇죠. 예, 어린 분들이 좋아하던 그런 가수가 있었어요. 아무튼 대장주기 때문에 내일 매물이 참 많은데 좀 내일 보고 하자고요. 어디서 시작하는지 보고 감을 잡아야겠어요. 그렇죠? 네, 목표가 이렇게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예, 꼭 새 식구분들 복습하시고 복귀하시고 그리고 매매 규칙 한 번 더 받아쓰기 한번 하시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